안녕하십니까. 예산 유튜버 초보 낚시유. 자, 오늘은 내림회로 왔는데 전 삼봉지 가서 꽝 무한천 갔는데 물 올라오길래 낚싯대 폈다가 새벽 3시인가 2시에 걷었습니다. 걷고 다시 청양군 여기 도림지 왔습니다. 24척 펴놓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청양, 야, 여기 계곡지입니다. 여기 저수지가 멋있어요. 멋있어 가지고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예전에 여기 촬영한 자리인데 한번 물이 만수 찼네요. 완전히 지금 수심 한 거진 4m 나옵니다. 지금 야, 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 지금 추워가지고 여기 계곡지라 추워요. 그래서 지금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밥도 다 비벼놨고 찌도 다 맞춰놨고 지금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예산 초보 낚시요시유.